에이씨.
아주!
에이씨. <laughs> 참나. 아. 지난주 가을이 아직도 안 팔렸네. 몇 시에 오셨어요?
나 어제.
새벽 2시? 그죠? 2시쯤 첫 소리 났더라. 아침에 잘 나오는 걸로 가요. 아침에 잘 나오는 게 있고, 또 낮에 잘 나오는 게 있잖아.
아침에는 아침에 잘 나오는 거는 무조건 황열기가 아침이 잘 나오고, 볼락은 어차피 해가 떠서 좀 있어요.
예, 예, 예. 황열기 하러 가요, 그럼. 굳이 내 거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처음이니까.
큰 소리 치지 마십시오. 오늘은 달라요.
<laughs> 아, 이거 내 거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자, 지난번과 룰이 동일합니다.
지금 저기 다른 것들은 보면 제가 가지고 있는 이거는 5번의 신형이에요. 새로 나온 거. HR180, 그 다음에 HR170 똑같은 건데, 그거는
10호는 8개, 그다음 12호는 6개, 그 다음에 H91도 그렇고 이제 뭐 다른 것들도 그 종류 나온 것들을 보면은 거의 10호는 거의 다 8개예요.
이게 날개가 저런 거보다 훨씬, 이게 어피가 이렇게 길어. 그 차이더라고. 마법 한번 걸어줘. 고기 많이 잡히라고. 예? 기합을 넣어요. 오, 오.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대박 터집니다. 지난주하고 동일해.
예, 예.
뭐 준비나 해놓으세요, 빨리. <laughs> 중간중간에 내기 들어갑니다. 사진 찍었어요? 오, 멋있네. 아, 참나, 이거 모리겐 하나 나가게 생겼는데. 대구라고요?
대구 같아요. 하는 거 보니까 대구 같아요.
제발, 제발 대구이길. 오, 내 거도 입질. 자, 가다가 어군이 보여가지고 선장님이 급정거 했습니다. 급정거. 아, 다행이네. 대구네. 아, 채비 하나 날아갈 뻔했습니다.
하느님 보호하사 제발 대구 잡혀.
그렇지. 그렇지. 자, 베테랑 선장님 어군 보고 바로 급정거해서 지금 바로 입질했습니다. 자, 황열기 올라오면은 바로 채비 하나 땁니다. 다른 낚시 못하겠어. 이거, 이 낚시 하면은.
뭐라 그렇게 고생할까. 이건 뭐 오면은 바로 바로 올라오는데. 7, 6, 5.
아, 거였네.
에헤이, 다 대구네. 사이즈 괜찮아, 좀. 대구어군이었네, 그죠? 담그자마자 입질입니다. 담그자마자. 이거는 황열기다. 이거는 채비 하나 갖고 올 생각하세요. 그렇지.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어우, 대 부러진다. 와, 대 너무 휘는데? 어? 너무 휘어. 와, 와. 우와. 채비 하나 갖고 오세요. 얼라리 뭐 다 하얀 거만 올라오네.
네.
다 대구. 대구, 대구. 아이, 참. 아이, 30cm 미만은 이거 안 쳐주는 거 아니야, 이거?
아이, 쳐줘요. 왜 안 쳐?
와, 참나 환장하겠네.
감사합니다. 아이.
아이, 참나, 이거. 아이. 여기가 황열기 포인트인데, 여기. 황열기다. 와, 3마리, 4마리 탔다. 몇 마리 탔어요? 3마리? 오, 씨알 좋다. 오, 황열기, 오늘의 대상어 첫 고기.
지금 열기가
예.
바닥에서 아까 전에 처음에 63m, 63m 있고, 그 다음에 95m.
예. 자, 오늘의 대상어 황열기입니다. 아, 1분만 먼저 들어왔어도 채비 건지는 건데, 참나, 진짜. 자, 맛있는 황열기. 저는 이 낚시가 제일 좋습니다. 또 내려요?
네, 내리세요.
세 마리, 세 마리 한 번에 잡아 올리면 카드채비 하나. 네, 아주 재밌습니다. 스릴 있고. 그렇지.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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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아이고, 재밌어라. 이거 도끼자로 썩는지 몰라요, 이거. 꼴뚜기 한 5마리 뱉었다. 와.
여기 그 심해에 사는 꼴뚜기가 있는데,
그렇죠. 이게 한 70m권이니까.
심해에 사는 꼴뚜기는 한 이만해요.
예. 꼴뚜기가, 그 오징어 아니야, 그거?
네. 아니, 꼴뚜기예요. 그래서 그 꼴뚜기들을만 또 사면 또 전문적으로 또 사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맛이 다른가 보네.
엄청 맛있대요.
아, 내려가다가 또, 내려가다 먹었네, 또. 한 20m 내려가는데.
어휴, 저게 막 옆으로 가, 저쪽으로 막 째는데? 뭐야, 이거. <laughs>
만색이 엄청 크네, 와.
만세기도 먹어, 이거?
예, 그 회 엄청 맛있대요. 아, 네, 들지 마세요, 들지 마세요, 들지 마세요. 그냥 들지 마세요, 들지 마세요. 줄 줬어.
나 안 가져가.
이제 들어보세요. 살짝, 살짝 들어보세요.
<gasps> 참나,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와, 이거 잡아야 되는데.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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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만세기가 이게 크면은 1m 넘게까지 커요.
아, 어이씨, 아이. 오, 이 바늘 괜찮다. 아, 이쁘긴 이쁘네. 만색이랍니다. 그래. 그래, 황열기.
아, 이건 황열기다.
대구 같은데.
예, 제 어군이 다 대구 어군 같아. 열기 낚시 잘하시는 전문가님은 역시 틀리네.
대구라도 좋아.
5마리 황,
6마리.
좋겠다.
와. 지금 놀리는 거죠. 좋겠다 하는 거.
나는 왜 안 먹어?
자, 이번에 채비 하나 준비하세요. 3마리 올라옵니다, 이제. 열받네, 이거. 참나.
카드, 카드. 자, 카드,
에이씨.
카드.
에이씨. <laughs> 참나. 아, 참나.
감사합니다. 저도 쓰겠습니다.
아, 이거 아까 내가 준 카드로 잡은 거예요, 이거 보니까.
<laughs>
와.
활력 받았어요.
초시라고 본격적으로 해.
또 보내기인가요, 이제?
또 3마리 도전.
세 마리요.
네.
아, 이놈 방어들 아주 이거. 방어들 때문에 이거. 아, 왜 자꾸 와서 약 올리고 그래요?
아유, 아, 좀 미안합니다. 분발하십시오. 난 지금 목표량을 달성을 했습니다.
아직 멀었다고요?
10마리 잡았다고요.
10마리요? <laughs> 중반전이라고요. 이거 구워 먹으라고요?
예, 예. 구워가지고 술 한잔, 소주 한잔 하세요.
자, 채비 가져올 준비하세요.
선장님이 배를 갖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3마리 탔었는데. 아깝네.
어휴, 밑에 거는 크네.
밑에 거, 그거 엄청 크다. 그건 거의 한 4자 되겠다. 그죠? 와. 한 마리 올라오다가 떨어졌네. 채비 3마리 하나 가지는 건데. 아, 아깝네. 오유, 이건 뭐, 이건 장군이네, 장군. 이렇게 큰 게 잡혀. 오케이. 만색이 천지입니다, 바닥에. 만색이들이 아주 그냥. 3마리야, 3마리. 3마리. 빨리 갖고 와요. <laughs> 자, 카드 채비 가져오십시오. 3마리 잡았습니다, 분명히.
아, 이제 본전이네, 이제.
아, 이제 뭐 본전이야.
아, 진짜 못한다, 이거.
나 2개 뺏겼는데. 어허, 패스. 이제 5마리 잡을 거니까 채비 저기 2개 준비해 놓고 계세요.
파이팅!
파이팅. 오, 포인트 또 도착. 야, 정리정돈을 아주 잘하셔. 자, 다 채워서 들어가야죠. 그렇지. 와, 불볼락 아주 불볼락 끝내줍니다. 불볼락. 성질이 아주 성질이 말도 못합니다.
입질 엄청 좋다, 이거.
우와,
사이즈 엄청 좋아요.
우와, 불볼락.
어휴, 한 줄 다 태우셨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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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세상에나, 세상에나. 오, 참.
어떻게 더 할 거냐고 물어보시냐.
아니, 나는 콜이지 뭘. 예? 콜이 이렇게 입질을 하는데 낚시꾼이 어떻게 이걸 보고 그냥 가.
한 30분만 더 해보면 돼요.
네. 아유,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뭐, 얘네는 성격이 아주 보통이 아니구만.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데미호 선장님 여기 웬일이세요, 여기? <laughs> 예?
예?
아유,
이거 많이 잡았다는 소리라서.
아니, 데미호를 탔어야 되는데, 아유, 데미호를 탔어야 되는데, 고기가 안 나와, 안 나와.
아, 참.
없어. 없어. 아예 보지 마.
들어드릴게요. 아.
뭘 들어, 여긴, 여긴.
무거워, 무거워.
오다 올려.
무거워.
아유, 데미호를 타야지.
무거워. 무거워.
고기 안 나와. 하나, 둘.
야, 이 차 좋다.
아, 역시 데미호 선장님. 데미호를 타야 돼.
그러니까 <laughs> 찌발이 잡을 때 제로 때 가지고 제로 때 내가 정선가 찍어놨.
데미호를 타야지. 야, 포세이돈 별로야, 별로. 완전히 겨우 한 열댓 마리 잡아가지고.
포세이돈이 최고입니다.
백운동 갔다. 백운동 채비에 올라왔다 일로 왔다 이게
아니야, 아니야. 데미호가, 역시 데미호가 최고야.
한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트레모아님, 뭘, 그걸 또 꽃배기를 드셔, 또. 고기라도 많이 잡아야지.
마리수 한번 같이 쉬어볼까요? 누가 많이 잡았는가?
아니, 그거 싸울 필요 없어요. 고기 잘 잡지, 친절하지. 우리 이런 선장님들 앞에서 뭐, 딴 선장님 비교가 안 돼.
왜 그러세요? 깜짝이야. 날이 선선해지나? 아니네.
가십시오. 또 봅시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포세이돈 선장님 너무
아, 예, 잘 먹겠습니다.
이 차 뭐예요,
감사합니다.
사진 한번 안 찍어요.
근데?
어?
이 차 뭐예요?
이 차? 건조기 싣고 다니는 차.
아,
아니 이거 사진 한번 안
차가 4대야, 내가.
네?
차 4대 있다고.
저거 안 찍으시나 그러는데 우리가 인기가.
어? 뭐, 제가 더 많이 잡았네, 보니까.
아이 그래요.
<laughs> 자, 잘 가세요.
아 예, 잘 가세요.
예, 또 봬요.
예, 예.
트레모아님.
예, 예.
들어가세요.
네.
네, 조심히 올라가세요.